지난 17일 정개특위에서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4당은 지역구 225석과 권역별 비례대표 75석을 도입하는 선거제도 개편안에 합의했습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이 어려움이 많습니다. 오늘도 조금 아까 바른미래당의 원외위원장 10분인가 9분인가가 패스트트랙 반대한다고 성명을 무지 따지자면은 바른정당 출신.
이번 선거제도 개편안의 핵심은 석패율 제도와 권역별 연동형 비례제도 도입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선거제 개편과 함께 패스트트랙에 지정되는 개혁 법안에 대한 각 당 입장이 달라 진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그걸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패스트트랙을 걸어놓고 여야 협상의 여지를 좀 만들어줄 수 있지.
자유한국당 전 원내대표 김성태 의원의 딸이 KT의 특혜를 받아 입사한 사실이 알려져 여론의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민중당 김선경 대표는 지금도 취업을 준비하며 하루하루 마음 졸이며 사는 청년들이 느끼는 분노를 김성태 의원도 알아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회의원 아버지가 가진 권력이 자녀의 대기업 취업으로 이어지는 불공평한 현실에 많은 청년들이 박탈감과 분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최근 김학의 전 차관 별장 성접대 사건이 버닝썬 사건, 고 장자연 씨 사건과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국으로 출국하려다 긴급 출국 금지 조치를 당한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이 64세에 어딜 가겠나, 해외 도피 생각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세 사건의 공통점은 경찰이나 검찰과 같은 공권력이 밀착된 권력형 성범죄 사건으로 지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5년 전 무죄 판결로 끝난 김학의 전 차관 사건이 당시 고의로 은폐되었다는 의혹이 커지면서 제대로 된 재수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64세, 그 나이가 어때서 그렇습니까? 그 나이에 특수강간 피해자도 될 텐데 말입니다. 김학의 특수강간 사건은 시작일 뿐입니다.
드루킹 사건에 연루돼 1심에서 실형 선고를 받고 법정 구속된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19일 항소심 재판정에 출두해 자신의 무죄를 거듭 주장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서울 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첫 공판에서 1심 유죄의 근거가 사실과 다른 부분이 너무 많아 지금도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이래도 유죄 저래도 유죄식으로 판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경수 지사의 항소심 재판부 출두 모습이 논란을 낳았습니다. 다른 피고인들과 달리 수갑을 차지 않은 모습이어서 황제 출두라는 용어까지 등장했는데요. 이날 일부 네티즌과 한국당이 제기한 김 지사의 수갑 문제는 확인 결과 잘못된 지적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 정의당 윤소하 원내대표의 연설 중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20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열린 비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정의당 윤소하 원내대표가 선거제 개혁법안 패스트트랙에 반대하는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를 작심 비난했습니다. 19일 의총에서 민주평화당은 패스트트랙 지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정의당도 공수처법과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 법안을 패스트트랙에 올리는 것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한편 바른미래당의 경우 보수 성향 의원들이 선거제도 개편안뿐만 아니라 공수처 설치법 검경수사조정 법안을 패스트트랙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바른미래당 의총에서는 당내 갈등만 노출시킨 채 아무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유승민, 이혜훈, 유의동, 하태경, 지상욱, 이언주, 김중로 의원 등 7명은 선거제 패스트트랙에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으며 더 나아가 기존 공수처 법안에 바른미래당 요구가 관철돼야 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등 개혁 입법안을 처리할 마지막 기회이기에 선거제도 개편안에 따른 의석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합의를 했다는 입장입니다. 즉 선거제도 개편안만의 단독 처리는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남상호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의 원외위원장 10분인가 9분인가가 패스트트랙 반대한다고 하는 성명을 굳이 따지자면은 바른정당 출신 우리 최고위원회에서 또 다른 얘기들이 나오고 국회의원 선거와 같은 정치와 여야 간 합의를 통해서 정식으로 설명하면서 하고 이래야 되는데 패스트트랙 그걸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패스트트랙을 걸어놓고 여야 협상의 여지를 좀 만들어둘 수 있지 않겠는가.
지난 18일 바른미래당 원외위원장 10명은 헌정 역사상 선거법 변경에 있어 다수당이라고 해도 상대방을 배제하고 밀어붙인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며 협상을 주도하는 김관영 원내대표, 김성식 간사는 즉각 협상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지난 14일 심야의총에서도 20일 의총에서도 여야 사당 합의에 대한 당론을 내지 못하고 내분에 휩싸였습니다. 또한 이준석 최고위원과 유승민, 이혜훈, 유의동, 하태경, 지상욱 등 바른정당 출신 의원들은 패스트트랙에 반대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패스트트랙, 선거법을 패스트트랙 거는 거 최고로 치면은 최선은 물론 아니고 차선도 못 되고
특히 국민의당 출신 이언주 의원과 김중로 의원 역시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차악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이 어려움이 많습니다.
지난 18일 손학규 바른미래당 당대표는 당 분란을 자꾸 만드는 요소가 있다.
우리 당내에서는 한동훈 비례대표 제기 자체보다 또 무슨 패스트트랙 그 자체보다 하여튼 좀 분란을 자꾸 이렇게 만드는 이런 요소들이 있어요.
굳이 말하자면 바른정당 출신, 이렇게 이야기하며 당론 확전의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선거제 개편과 개혁 입법안 패스트트랙 지정은 어려울 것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좀 야속하고 아쉬운 것도 있어요. 그거 조금만 힘을 합쳐주면 그리고 자기 조금 양보하면 와서 주인 노릇 할 수 있는.
바미당이 내세우는 공수처에 대한 수정안에 담긴 공수처에서 기소권을 부여하지 말자는 내용은 민주당에서 전혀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냥 모든 거 다 잘라버리고 혼자.
이번 여야 사당의 합의가 사당의 합의 그대로 가결되는 경우 국회의원 지역구 숫자가 28석이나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이 어려움이 많습니다.
권역별 비례제를 통해 지역구 숫자가 줄어든 것이 보완되기는 하지만 내년 총선 지형이 새 국면을 맞이하게 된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오늘도 조금 아까 바른미래당의 원외위원장 10분인가 9분인가가 패스트트랙 반대한다고 하는 성명을 굳이 따지자면은 바른정당 패스트트랙 그걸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패스트트랙을 걸어놓고 여야 협상의 여지를 좀 만들어둘 수 있지 않겠는가.
이에 미디어내일에는 지난 선거구 획정 등을 참조해 가능성이 높은 지역구 획정안을 자체 분석해봤습니다. 정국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네, 정국진 기자, 도시 지역구와 농어촌 지역구의 의석수가 변화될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정확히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예, 미디어내일엔 정국진 기자입니다. 지금 현재 여야 4당, 더불어민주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이 합의한 안에 따르면 지역구가 253석에서 225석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28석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제까지의 선거구 획정 과정을 살펴봤을 때 같은 선거구라도 농어촌 선거구보다는 도시 지역의 선거구를 우선적으로 감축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28석이 줄어들게 된다면 그 중에서도 수도권 지역이 우선적으로, 그래서 13석이 줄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외에 영호남, 충청 지역에서도 가급적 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선거구가 줄어들 것으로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서울, 광주, 부산, 대전, 대구의 광역시 의석수 변동이 얼마나 될 것이라고 예측하나요?
일단 서울 지역만 놓고 봤을 때 지역구가 현재 49개에서 7개가 준 42석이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광역시의 경우에도 각각 1석에서 2석, 그리고 부산 지역은 3석까지도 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 도 지역들 같은 경우에도 주로 좀 도시 지역에 해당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청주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석인데 한 석 더 준 3석이 된다거나 이런, 그리고 창원시 같은 경우도 현재 5석을 갖고 있는데 이게 4석으로 줄어든다거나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럼 비도시 지역인 전북, 경남, 전북, 경북, 전남, 경남, 강원, 경기의 의석수 변동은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강원 지역 같은 경우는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원 지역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다른 언론들의 분석에 따르면 한 석 이상 줄어드는 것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네.
강원 지역 같은 경우 아무래도 지금 현재도 사실은 선거구가 면적이 굉장히 넓은 선거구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초거대 선거구, 그러니까 5개 이상의 시군으로 이루어진 초거대 선거구가 두 군데나 있는 것이 이제 강원도의 현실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보다 더 줄게 되면은 선거구의 면적이 지나치게 넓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거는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어디까지나 분석한 기자의 의견인 것이지 선거구 획정위가 공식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
선거구 획정위의 공식적인 결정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구 획정위가 상대적으로 농어촌 지역의 선거구는 가급적이면 감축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네. 농어촌 지역구와 도시 지역구의 의석수 변화를 분석해준 정국진 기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돈도 실력이야 니네 부모를 원망해. 최순실의 딸 정유라가 남긴 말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듯합니다. 제2, 제3의 정유라는 2019년에도 여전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의원의 딸이 KT에 부정 채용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채용비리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성태 의원을 소환해 직접 수사하고 KT 채용비리에 관련된 이들을 엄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처음 의혹이 제기된 당시 김 의원은 딸이 고생 끝에 어렵기로 소문난 KT 공채 채용에 합격해 정규직 입사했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2012년 KT 공개 채용 당시 서류 전형 합격자 명단에 김 의원의 딸은 없었습니다. 김 의원의 주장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성태 의원은 자신은 잘 모르고 관여되어 있지 않다는 말 외에는 아직까지도 입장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채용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 것은 김성태 의원만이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의 다른 의원들도 줄줄이 부정 채용을 청탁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KT 새노조는 지난 18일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법무부 장관이던 시절 그의 아들이 KT 법무실에서 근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갑윤 의원의 자녀 역시 KT와 관련된 부서에 근무했던 사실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KT 새노조는 김 의원의 딸이 채용비리 의혹 당시 300명 공채 채용에 35명의 청탁이 있었다는 구체적인 증언이 나왔다고 밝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김학의 사건을 재조사하는 과정에서 3만 건 이상의 증거가 누락되는 등 부실 은폐 수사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또 민갑룡 경찰청장은 과거 자신이 사건 증거 영상에서 본 인물이 누가 봐도 김학의였다고 증언했습니다. 미심쩍은 정황들이 연이어 밝혀지면서 김 전 차관의 범행이 고위층의 권력에 의해 은폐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녹색당과 정의당은 사건 당시 같은 법무부에 있었던 황교안 전 장관을 지목하며 당시 그가 김학의 전 차관이 무혐의를 받는 과정에 개입했는지 여부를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의당 여성위원회에서도 황교안 한국당 대표를 포함해 권력자들이 언급되는 상황에서 성역 없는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진술에서 김 지사는 드루킹의 무리한 인사 요구도, 문재인 후보와 만남 통화 요구도, 청와대 방문 요청도 어느 것 하나 실현되지 않았다며 처음부터 경계하고 조심하지 않은 정치적 책임은 온전히 감당하겠지만 저는 노무현 대통령을 마지막까지 모시고 정권 교체를 위해 문재인 대통령을 가까이서 모신 사람으로서 이런저런 요청이 있으면 성심껏 대응하는 것을 의무로 생각하고 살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 8일 항소심 재판부에 요청한 보석과 관련해서도 유무죄를 다투는 건 남은 법적 절차로 얼마든지 뒤집을 기회가 있겠지만 법정 구속으로 발생한 도정 공백은 어려운 경남 민생에 바로 연결돼 안타까움이 크다며 재판부의 보석의 필요성을 호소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에 피고인에게 보석을 불허할 사유가 없다면 가능한 허가해 불구속 재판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다음 달 11일인 두 번째 공판까지 지켜보고서 보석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민경욱 대변인은 김경수 지사 2심 재판 출두를 놓고 김 지사가 항소심 첫 공판에 출두할 때 수갑을 차지 않고 출두해 또다시 황제 출두 논란을 낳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정권의 집요한 김경수 지사 구하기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다고 맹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일부 네티즌과 한국당이 제기한 김 지사의 수갑 문제는 확인 결과 잘못된 지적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법무부의 관련 법 개정에 따른 것으로 특혜 논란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이를 본 일부 시민과 네티즌들은 해당 방송사 홈피와 유튜브 방송 댓글을 통해 도주나 증거인멸, 완력 행사도 거의 불가능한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도 수갑을 채우고 교도관들이 양옆에서 팔짱을 끼게 해놓고 김 지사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는 격분의 글을 올렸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이 부분을 지적하며 황제 출두라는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김 지사의 보호장구 미착용 이유는 지난 2018년 3월 법무부가 고령의 여성인 박근혜 대통령의 수갑찬 모습에 국민들이 너무하다는 여론이 빗발치자 도주 우려가 없다고 판단되면 보호장구를 미착용할 수 있다고 보호장구 사용 등의 법지침을 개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 서울구치소 총무과 관계자는 지난 21일 김 지사에게 수갑을 채우지 않았다는 항의 전화를 200여 통 이상 받았다고 밝히면서 박 전 대통령 이후 법무부의 지침 개정으로 이명박 대통령이나 양승태 전 대법관 등에 대해 보호장구 착용은 면제해오고 있다고 특혜 논란을 해명했습니다. 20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열린 비교섭 단체대표 연설에서 정의당 윤소하 원내대표가 선거제 개혁 법안 패스트트랙에 반대하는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를 작심 비난했습니다.
오늘 정의당 윤소하 원내대표의 연설 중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고성과 짜증을 부리며 퇴장했습니다. 5석의 소수정당의 팩트 폭행에 113석 거대 정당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꼴입니다.
윤 원내대표는 지난해 12월 나경원 원내대표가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직접 합의해놓고도 정반대인 비례대표제 폐지 법안을 내는 것은 철저한 자기 모순이라며 5당 합의 내용을 휴지조가리로 만들어 국민을 우습게 보고 무시한 것은 바로 한국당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나경원 원내대표의 최근 극우화 행보도 질타했습니다. 그는 미국을 방문해 완전한 비핵화가 되기 전까지는 제재 완화를 해서는 안 된다고 종용했다며 결과적으로는 북미 협상에 재를 뿌린 것이 아닌가라고 지적했습니다.
당의 원내대표께서 선거제도가 개혁되면 정의당이 원내 교섭단체가 된다며 선거제도 개혁을 반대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원내대표는 전 세계에서 딱 세 집단만이 북미 간의 대화를 막고 한반도의 냉전에 어두운 과거를 드리우려 하고 있다며 미국 강경 매파와 일본 아베 정부 그리고 한국의 제1야당 한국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혹시 계신가 모르는데 나경원 원내대표님 깨묻겠습니다. 공정한 선거제도가 만들어지면 정의당이 교섭단체가 돼서 반대한다고 하신 것이 정말 사실이냐 이 말이에요.
윤 원내대표는 마지막으로 자유한국당은 더 늦기 전에 한국 정치를 근본적으로 바꿀 마지막 급행열차인 연동형 비례대표제 열차에 타길 바란다며 다시 한번 한국당의 적극적인 참여를 주문했습니다.
양심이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국민을 무시했습니까? 5당의 합의 내용 휴지 쪼가리 만들어 국민을 우습게 보고 무시한 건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 고집과 몽이 중단하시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한국당 의원들은 이날 윤 원내대표의 발언에 발끈했습니다. 윤 원내대표가 대표 발언에서 선거제 개편과 관련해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에 대해 비판적 견해를 보이자 거세게 반발하며 단체로 본회의장을 퇴장하고 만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노동 존중 사회의 문턱에서 머뭇거리는 사이에 한국당은 노동법 개혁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당의 노동정책이 있기나 하는 겁니까? 노조에 가입돼 있지 않은 노동자가 90%가 넘습니다.
앞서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선거제 개헌과 관련해 비례대표제 폐지로 의원 정수를 10% 감축하자라고 역제안한 바 있습니다.
노조도 없는 저임금 노동자가 사용자 앞에서 주휴수당 지급을 당당히 요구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주휴수당이 폐지되면 한 번에 6분의 1의 임금이 삭감됩니다.
이는 여야 4당이 선거제 개혁안을 신속 처리 안건으로 몰고 가는 데 대해 의원 감축이란 새로운 카드로 역공을 하겠다는 전략의 일환이죠.
자유한국당은 평화가 두렵습니까? 혹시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고 한반도의 긴장이 격화돼야 자신들이 집권할 수 있다는 얄팍한 책략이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나 원내대표는 지난 10일 현행 대통령제 하에서는 의원 정수를 국민 요구에 따라 10% 감축하자는 것이 한국당의 안이라며 내 손으로 뽑을 수 없는 비례대표 의원을 폐지하고 내 손으로 뽑을 수 있는 지역구 의원 수를 조정해 270석으로 하자고 주장하면서 다른 당의 비난을 받은 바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딱 세 집단이 북미 간의 대화를 가로막고 한반도의 냉전의 어두운 그림자를 다시 드리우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강경매파, 일본의 아베 정부, 그리고 불행하게도 한국의 제1야당 자유한국당입니다.
그러나 나경원 원내대표는 강공 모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야 4당이 패스트트랙을 강행할 경우 자유한국당은 의원직 총사퇴도 불사하겠다고 배수진을 쳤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일부터 창원 성산구 보궐선거가
서로 키워왔던 불행한 증오를 서서히 가두어가고 그 상처의 자리에서 이웃들의 따뜻한 가슴을 깨닫게 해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추수처럼 정갈하고 냉철한 인식을 일깨워줄 것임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라는 신영복 교수님의 글로 주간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